안녕하세요. 강똘TV 강똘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0년 하반기 예정 드라마 추가 프로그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2020년 하반기 예정작 중 현재 방영 중인 드라마도 있고 편성이 변경되어 방영 날짜가 바뀌는 드라마와 C19로 인해 연기된 드라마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제가 미처 알지 못한 2020년 하반기 예정작 중 추가된 드라마 5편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바람피면 죽는다는 코믹 미스터리 스릴러 드라마로 조여정, 고준 주연으로 오로지 사람을 죽이는 방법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범죄 추리 소설을 쓰는 아내와 바람피면 죽는다는 각서를 쓴 이혼 전문 변호사 남편의 코믹 미스터리 스릴러입니다. 영화 기생충과 드라마 99억의 여자의 조여정이 범죄소설 작가로 나오는데 서너 페이지에 한 명쯤 죽는 추리소설을 쓰며 머릿속에는 오로지 사람을 어떻게 죽일 것인가만을 생각하는 추리소설 작가 강여주 역입니다. 최근 열혈사제와 오마이베이비에서 열연을 한 고준은 강여주의 남편으로 아내와 결혼하기 위해 바람피면 죽는다는 각서까지 쓸 만큼 요란한 연애를 한 이혼 전문 변호사 한우성 역을 맡았습니다. 바람피면 죽는다는 2020년 12월 도도솔솔 라라솔 후속으로 KBS ETV 수목 드라마로 방영될 예정입니다. 펜트하우스는 황후의 품격 김순옥 작가와 주동민 PD가 다시 한번 뭉친 드라마로 유진, 이지아, 엄기준, 김소연, 봉태규, 신은경 등 연기파 배우들이 등장을 합니다. 드라마 펜트하우스는 100층 펜트하우스의 범접불가 퀸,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욕망의 프리마돈나, 상류사회, 입성을 향해 질주하는 여자, 그녀들의 채워질 수 없는 일그러진 욕망으로 집값 1번지, 교육 1번지에서 벌이는 부동산과 교육전쟁의 드라마입니다. 유진은 배로나의 엄마 오윤희 역으로 돈 많은 사람들을 상대로 비밀스런 집을 전문적으로 구해주는 일을 하고 있으며 상류사회 입성을 위해 나아가는 인물 역입니다. 이지아는 타고난 금수저로 화려함과 도도함의 결정체인 명실상부 헤라클럽의 퀸이며 완벽한 프리마돈나 심수련 역으로 나옵니다. 김소연은 청하재단 딸이자 실세인 금수저 천서진 역으로 화려함과 도도함의 결정체인 헤라클럽의 여왕벌을 자처하며 심수련에게 밀리는 건 죽기보다 싫은 인물입니다. 펜트하우스는 총 49작으로 시즌1 29가 2020년 하반기에 방영과 시즌2 29는 2021년 상반기 방영 예정으로 하고 있으며 시즌1은 2020년 10월 SBS 월화 드라마 방영됩니다.
경우의 수는 어서와 짝사랑은 처음이지라는 컨셉 드라마로 요즘 만남의 광장에서 멋진 미를 뽐내는 김동준과 신인 연기자 신예은, 옹성우 주연의 드라마입니다. 10년에 걸쳐 서로를 짝사랑하는 여자와 남자의 이야기로 10년 전 지독하게 첫사랑을 알았고 10년 동안 저주처럼 짝사랑에 갇혀있는 여자. 그런 여자 앞에 첫사랑이 돌아왔고 그런데 난데없이 좋아한단다. 그럼 너도 한번 지독하게 짝사랑해봐라는 리얼 청춘 드라마입니다. 신예은은 캘리그라퍼로 10년째 짝사랑하는 인물 경우연 역을 맡았으며 옹성우는 사진작가로 경우연의 짝사랑 이수역입니다. 김동준은 출판사 대표로 경우연을 사랑하는 백마탄 왕자와 같은 온준수 역을 맡았습니다. 경우의 수는 2020년 9월 25일 JTBC 금토 드라마로 방영이 됩니다. 구미호뎐은 이동욱, 김범, 조보아 주연으로 도시에 정착한 구미호와 그를 쫓는 프로듀서의 괴담 사냥 프로젝트를 다루는 판타지 액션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이동욱은 한때 백두대간 산신이었지만 현재는 도심에 정착해 현세를 어지럽히는 요괴들을 처단하는 결정직 공무원 구미호 이연역으로 나옵니다. 김범은 이연의 배다른 동생으로 인간과 구미호 사이 태어난 가장 위험한 구미호 일당역입니다. 조보아는 당찬 승부사 기질을 지닌 인물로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여자로 불리우는 도시 전설을 찾아서의 PD 남지아 역입니다. 과거 구미호 드라마는 예쁜 여인으로 변신한 여우가 주된 내용이지만 이번 구미호뎐은 남자 구미호가 등장한다는 것으로 차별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구미호뎐은 2020년 10월 TVN 수목 드라마로 방영이 됩니다.
이곳에서 뭘 하고 있어요?
김정은 최원영 주연의 나의 위험한 아내는 극한의 위험한 선택을 하며 가정 안에서 전쟁을 시작하는 부부를 통해 한국 사회에서 아내와 남편으로 산다는 것에 의미를 찾는 드라마로 부부 잔혹극 드라마입니다.
그 여자만 없으면 자기 거잖아.
김정은은 500억 상속녀이자 인플루언서로 누구나 부러워하는 금수저 프리패스 인생으로 지내며 김윤철의 아내 심재경 역입니다.
끝까지 할 거예요. 이제 시작인걸요.
최원영은 우연히 요리 프로그램에 출연해 스타 셰프로 유명해져 김재경과 결혼을 하였지만 꿈은 결혼이 아닌 성공이라는 카페
김윤철이 코너에 몰리면 몰릴수록 당신한텐 유리하죠.
이틀 안으로 죽어.
올드크롭 대표 김윤철 역입니다. 나의 위험한 아내는 2020년 10월 MBN 월화 드라마로 방영이 됩니다.
나는 당신을 믿어.
이상 2020년 하반기 추가 방영 예정 드라마였습니다. 각종 방송 이슈와 드라마 협찬 내부 인테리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이상 강똘TV 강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